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렌이다. 오늘 해볼 것은 앱저니. 그동안 해왔던 인크레디박스나 스프렁키 같은 그런 친구인데요. 보시면 따란! 아주 귀여운 친구들이 노래를 부르는 그런 게임이다. 여기에도 막 댄디의 세계나 스프렁키 친구들 같은 애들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돼지 친구, 사과를 올린 돼지 친구가 있고, 요거는 약간 도그데이 느낌? 아, 아, 아 고양이네! 둔둔둔. 약간 주황색에다가 발자국 찍혀있어서 도그데이인 줄 알았는데 고양이였네. 와, 노래가 되게 좋은데요? 좋아요. 이거는 벌꿀집? 오! 벌이다! 오! 좋아요. 근데 잠시만, 여기 아래에 있는 이거 뭔가 댄세, 댄디 같은 느낌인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렁키처럼 이렇게 색깔별로 가는 것 같아요. 빰빰빰빰빰빰빰빰. 오! 똥똥. 얘는 뱀인 것 같은데? 모자 쓴 뱀이고, 이건 뭐지? 개구리인가? 도마뱀? 뭔가 개구리라기보다는 도마뱀스러운 느낌인데? 뚱뚱뚱. 야, 얘 소리가 되게 좋다. 약간 뭔가 가볍고 되게 둔탁한 느낌? 음흠. 그리고 뭔가 스프라우트 마냥 이렇게 목도리 같은 걸 두르고 있는 친구가 있네요. 오! 오! 약간 스프렁키의 그레이 같은 느낌? 계속 이렇게 음 하는 소리 내죠. 자, 어! 부바펀트 같은데? <laughs> 파피 플레이타임. 자, 코끼리. 오! 와, 좋습니다, 노래. 이야! 좋아. 얘는 새인가? 오! 오! 뚜루룬? 뚜루룬? 좋아요. 어, 달팽이? 보라 달팽이인 것 같은데. 야, 노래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얘는 약간 뭔가 반바에 나오는 그 노란 거북이, 노란 거북이? <laughs> 노란 그 달팽이장 약간 개 같은 느낌 들고. 뭐야, 잠시만. 어? 얘는 아홀로틀인 것 같은데. 오, 뭐지? 오. 아, 약간 요런 느낌이네요. 근데 얘 생긴 게 스프렁키 나오는 보라색 닮았는데? 음. 자, 이거는 핑크색이네요. 어, 얘도 스프렁키 배터리 친구 닮았는데? 소리도 한번 들어볼게요. 어, 야, 느낌도 비슷해! 뚜루루. 어, 박쥐다! 아, 약간 크리스탈을 치는 박쥐. 그리고 얘는 뭔가 늑대인 것 같습니다. 똥똥똥똥똥똥. 뭔가 저음 낼 줄 알았는데 되게 높은 소리를 내네요. 야, 얜 나방이고 얜 생쥐인가? 와!
하모니가 되게 좋은데? 자, 여기다가 야! 댄디 닮은 친구! <laughs> 뭐야 이거! 야, 댄디 닮았는데! 아, 노래 부르는 애인가봐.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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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와, 좋다. 아무거나 나도 좋네. 자, 여기다가 요 친구도 한번 나올게요. 어? 양인가? 뭔가 사냥 같은 느낌? 오, 아, 얘네들은 다 노래인가봐. 토끼다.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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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오, 곰도 있어. 뭐야 이거? 어라? 에? 여러분 잠시만요. 저 마지막 친구를 하려고 했는데 뭔가 버튼 같은 게 생겼네요. 뭐지? 어라? 벌스의 상상 친구 이름이 뭐냐고? 갑자기 저한테 문제를 내네요? 내가 벌스의 상상 친구 이름을 어떻게 알아? 일단은 이거는 후에 진행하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려랑.
노래 만드는 게임이니까 노래에 한번 집중해보자구. 자, 사과도 넣어주고 비트부터 깔아봅시다. 축, 둥, 축, 둥, 축, 둥, 둥, 축, 둥, 축. 좋았어. 가줍니다. 신나는 느낌으로 넣어주면서 뚠뚜두둔뚠 뚠뚠뚠. 그렇지! 좋아요. 빼주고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둔 부바부 바부 뚱뚱뚱뚱뚱뚱뚱 뚱뚱뚱. 오케이, 좋아요. 와, 아무거나 다 넣어도 좋다. 되게 밤에 친구들이 모여서 노래 부르는 느낌이라 좋은 것 같아요. 두루두루두루두루 뚱뚱뚱 바보 바보 빵 보. 그렇지. 부르부르부르부르. 그렇지. 오케이, 신나는 느낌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르르르르 르르르르 오케이. 둥둥 둥두 둥추 음 두두 둥촉촉 둥촉 둥축축 둥축 둥축축 둥축 빰빰빰빰. 와, 노래 좋다. 난 이 친구가 좋아. 약간 그레이 같은 친구? 와, 이렇게 해서 노래 한 곡이 완성이 됐네요. 친구들도 너무 귀엽고, 아, 좋다. 어? 근데 여기 위에 보니까 캐릭터 친구들 파일이 있네? 아, 스프렁키처럼 친구들 소개가 있네요. 음, 얘는 피터고, 뭐 남자면서 뭐 돼지고 뭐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얘는 역할도 요렇게 되어 있구나. 아하. 얘는 에너지가 넘치고 게임하는 걸 좋아한다. 막 요런 식으로 써있네요. 옆에 있는 친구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어, 친구들이 다 있구만. 얘 여자인 줄 알았는데 얘 남자네? <laughs> 자, 칼이라는 친구고, 어, 남자친구네요. 어허. 그리고 막 장난감을 주면 얘는 온종일 놀 거라고 합니다. 어, 얘는 여자아이다. 어, 얘도 지금 보니까 이렇게 목도리 같은 걸 착용하고 있네요. 스카프? 음흠. 얘는 뭐 벌이고, 아, 요렇게 귀여운 친구들에 대한 설명이 하나하나 써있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응, 여기서 나한테 문제 내지 않았었나? 음, 친구의 상상 친구? 어, 그래. 걔 상상 친구 이름을 말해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응, 그렇죠. 월, 월이 누구지? 찾아볼게요. 얘는 일단 아니에요. 얘는 프랭크고, 어, 얘도 아니다. 얘는 폴. 음, 이, 얘는 딱 봐도 아니고. <laughs> 어, 요 새 친구도 아닌데? 어, 이 숀이라는 친구도 아닌 것 같고요. 에이미도 아닙니다. 어, 얘다! 아, 얘가 벌이네. 어, 요 약간 스프렁키에 나오는 그 배터리 친구 같은 요 친구네요. 브이알 헤드셋을 끼고 있는 거였구나. 아, 여자애네. 아, 재미있고 활기찬 친구다. 아, 여기 있는 대부분의 사람과 친구라고 하는데, 근데 뭐야? 안 나오는데요? 얘 상상 친구 이름을 내가 어떻게 알아? 아, 뭐지?
얘는 메리도 아니고, 음, 월리? 얘 아닌데? 어? 뭐 여기 설명이 써있을 줄 알았는데 코리? 코리 뭐 이런 설명도 없고. 에? 뭐지? 몰리도 아니고요. 아, 얘 레인보우 플라워였어, 이름이? <laughs> 레인보우 플라워. 그렇구만. 음, 얘도 아니고요. 뭐지? 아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니 걔 성상 친구가, 어? 뭐야? 검정색 윌리엄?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로 되어 있고요. 어? 설명해보니까 어, 여기 있다! 머리에 써있는 게 있는데? 나는 낮과 밤에 얘를 종종 보게 되는데 얘는 나만 볼 수 있는 것 같아. 다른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데. 음, 상상의 친구, 상상 친구? 약간 빙봉 같은, 인사이드 아웃 빙봉 같은 그런 거? 아, 난 얘 이름 모르는데 일단 난 얘를 윌리엄이라고 부르기로 했대. 그렇구만. 이 친구 이름은 윌리엄이었어. 좋아. 그러면 윌리엄이라고 적어줄게요. 윌리엄. 오케이! 오! 물음표 친구가 열렸다! 좋았어. 한번 넣어볼게요. 아이, 어! 어라? 와! 이게 뭐죠? 여러분, 뭐야? 위, 윌리엄? 얘가 윌리엄이야? 잠시만요. 이거 뭐 팔다리가 잘린 약간 마네킹 같은 게 있고, 어? 가져다 대니까 눈을 뜬다. 넣어볼게요. 와! 헉! 아까 그 돼지 친구잖아! 그런데 사과를 머리 위에, 뭐야, 털린 거야? 어! 아, 고양이 친구인데! 다 긁혀있어, 몸이. 벌. 헉! 그냥 벌을 벌집을 뒤집어 써버렸네? 잠시만, 얘는 뱀인데, 어! 뱀한테 먹혔나봐. 이렇게 완전 칭칭 감겨서. 그럼 이거는? 야, 얘는 눈알이 없는데요? 잠시만. 내 기억상으로는 얘가 아마 프랭크라는 개구리였던 것 같은데? 개구리 눈 대빵 크잖아. 그래서 눈이 없나봐. 얘는 뭐지? 어! 얘가 살아있는 것 같은데, 그나마? 근데 약간, 아, 얘가 추워하는 애였거든요? 지금 엄청나게 추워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완전 덜덜덜 떨고 있어. 뭐지? 어! 뭐야? 얘가 갠가? 그 개인 것 같아. 그 뭐야, elephant. 음, 코끼리 친구. 콜리, 코끼리. 어머, 잠시만. 이건 뭐지? 돌멩이 같은. 우와, 이게 뭐야? 얼굴 완전 뜯겨나가는데?
어... 헉! 뭐지? 사진 찍으려다가 이렇게 된 건가? 어! 얘는 머리가 완전 뒤집어 버렸어. 얘 달팽이 아니었나? 뭐야? 잠시만. 어! 얘 완전 정신이 나가버렸네? 잠시만. 얘, 얘, 얘! 얘야, 얘, 얘, 얘. 얘가 아까 걔였을걸? 뭘? 어머! 얘 브이알을 끼고 있네. 얘가 유일하게 살아있는 애인가? 잠시만, 이거는, 어! 얘는 광부였나봐. 아, 아까 전에 그 박쥐 친구네. 헉! 얘는 왜 이렇게 내장에 다 흘러나왔냐? 이건 뭐야? 이 친구는 그 약간 털이 퐁실퐁실했던 여자인가? 잠시만요. 얘 한번 넣어볼게요. 어머, 지금 살아있는 애들 보면 약간 얘네들이 이렇게 어 살아있는 것 같은데? 약간 어두운 걸 싫어하는 그런 느낌? 빛을 좋아하는, 빛을 좋아하는 몰리였나 보다. 얘는 뭐지? 어! 아! 얘가 그 레인보우 플라워. 어, 이게 뭐야? 더 이상 꽃이 아닌 것 같은데? 자, 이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얘가 후안이라고 하는 친구였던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지? 이거 두 칸으로 나눠져 있는 게 있는데? 이걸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반쪽으로 나눴어. 그렇다는 건 이건 설마, 어! 이게 뭐야? 다 얘가 벌인 짓인가 봐. 그러니까 보면 얘가 약간 숲에 사는 괴물 같은 그런 존재인 것 같은데 얘네들한테 다 털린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뭔가 다 숲에 놀러간 친구들 같은 느낌이 있잖아. 방까지 놀다가 얘한테 털린 거 아닐까? 그 와중에 노래는 너무 좋네. 뭐야? 야, 뭐야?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이, 이거 이거 좀 치워주세요. 치워주세요. 야, 무서워. 자, 여기. 우와!
아려랑.
여러분, 오늘의 앱저니 한번 도전해 보았습니다. 굉장히 으스스하고 재미있었고요. 스프런키 vs 앱저니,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좋나요? 댓글에 꼭 남겨주시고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들 려바려바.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